자, 안녕하십니까. 이탈리아 쿼바디스입니다. 요즘 로마 날씨가 연일 예, 수온지가 사십 도 가까이, 체감온도는 오십 도. 예, 로마에서 삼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이 티볼리 분수정원에 왔더니요, 예, 너무너무 시원합니다. 예, 저쪽 분수가 완전 나이아가라가 아니라 더위야가라 수준이네요. 지금 막 물보라가 몰아치고 있고요. 시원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. 들으시면서 예, 무더위를 날려 보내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팔월, 구월은 야간 개장을 하는데 주로 토요일, 금요일, 저 주말에 개장을 하니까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확인하시고요. 밤에 보시면 이 조명이 아주 아름답게 돼 있습니다. 티볼리 여기 베네딕투스 수도회에 있는 성당에서 지금 베스프리 종이 울리고 있는데요. 예, 저희가 기다리고 있는 건 여기 이제 오르간 분수가 여섯 시 반에 연주가 된다고 해서요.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. 잠시 후에 짧게 라이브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위에 보시면 이 이폴리토 데스테, 데스테 가문의 문장이 독수리하고 밑에 보시면 소가 있거든요. 에, 저 문장 어디선가 많이 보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. 바로 알렉산더 육 세 교황, 일명 네포티즘이 강했던 천사백 년 중반 이후에 분이죠. 바로 그분의 손주가 이폴리토 데스테, 바로 여기 티볼리 지사로 임명받은 분입니다. 한마디로 하면 좌천당한 거예요. 근데 그분이 화려한 외교관 생활을 하다가 이 산골 동네에 와서요, 예, 아름다운 분수정원을 만들었습니다. 이탈리아 분들은 조상 잘 둔 덕에 먹고 산다 그러는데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예. 자, 지금 파이프 오르간 문 열렸고요. 이거는 순수하게 공기압, 물에 의해서 생겨나는 에, 그 공기의 압력을 불어넣어서 연주되는 오르간 분수가 되겠습니다. 자, 먼저 한번 호흡 한번 길게 하고요. 그 다음에 음악이 울려 퍼질 거예요.
막 이렇게 영상에 노출돼도 되십니까? <laughs>